그러면 위에 있는 게, 그러니까 왼쪽이 위로 와서 안으로
음, 뒤로.
어, 미안해.
놓고 위로
쏘리.
위로.
올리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고 위로 가잖아요. 오른쪽이 위로 가면 좋아요. 아, 오른손잡이라 그런 것 같아요. 왼손은 반대로 하면 되고, 밑에 있는 걸 위로 올리고 이 위에 있는 걸 한, 앞으로 한 번, 두 번 감아서 두 번째 감긴 게 첫 번째 고리 안으로 들어오게. 이러면 리본이 안 뒤집혀져요. 이렇게 하면 돼요.
다시 한 번만 더 해보세요, 선생님.
이렇게 할까요, 그러면?
아니, 아니요.
이렇게 해서
지금 혹시 그냥 그냥 보셔도 이제 아시겠어요? 다시 한 번만 더 볼게요. 네, 하세요, 선생님. 이렇게 해요.
그러면 왼쪽에 있는 게 위로, 위로 올라와서 밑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위로 나오게. 그러면 이렇게 왼쪽이 아래로 오른쪽이 위로. 위, 아래에 있는 리본을 위로 접어서 올리고 앞으로 한 번, 두 번 감고 두 번째 감은 고리가 첫 번째 고리 안으로 들어가서 당기면 돼요. 이렇게.
원.
네.